오늘은 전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으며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는 한식, 그리고 한식에 푹 빠진 유명인들의 이야기에 대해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한식이 도대체 어떤 매력으로 글로벌 셀럽들까지 열광하게 만들었는지 그 흥미로운 이야기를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요즘 해외에서 한국 음식의 인기가 정말 심상치 않습니다. 떡볶이, 김밥 같은 한국 분식들이 외국인들 사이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다는 소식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제는 해외여행 코스에 한국 요리 교실이 당당히 이름을 올릴 정도라고 하죠. 마치 K-팝이 전 세계를 휩쓴 것처럼 K푸드 역시 엄청난 한류 열풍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단순한 유행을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현상은 단순한 미식 트렌드를 넘어 한국 문화 전반에 대한 깊은 관심으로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해외 유명 미식 잡지나 방송에서도 한식 코너를 따로 다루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으며 많은 해외 셰프들이 한식의 조리법과 식재료에 관심을 보이며 자신들의 요리에 접목하려는 시도 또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채식주의나 건강식을 선호하는 현대인의 식습관과 한식의 건강함이 잘 맞아떨어지면서 더욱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K푸드의 누적 수출액은 매년 놀라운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농림축산식품부의 통계에 따르면 최근 몇 년간 김치, 라면, 고추장 등 주요 한식 품목의 수출액은 꾸준히 증가하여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식품 기업들이 이러한 흐름에 발맞춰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틈새 시장을 공략하며 세계 각국으로 뻗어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매운맛을 좋아하는 남미 시장에는 불닭볶음면 같은 매운 라면이 건강에 관심 많은 유럽 시장에는 김치나 나물류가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또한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냉동 김밥이나 떡볶이, 밀키트 등은 바쁜 현대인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부합하여 해외 소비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현지 마트에서 빠르게 품절될 정도로 높은 인기를 자랑하며 한국 식품 기업들의 해외 진출 성공 사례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베트남 하노이의 대형마트에 가보면 한국 라면이 가장 눈에 잘 띄는 곳에 진열되어 있고 푸드코트에서는 떡볶이와 김밥을 맛있게 즐기는 현지 쇼핑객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비단 베트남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미국 뉴욕의 한인 마트뿐만 아니라 일반 대형 슈퍼마켓에서도 김치 코너가 크게 확장되었고 스페인의 유명 백화점 식품관에서도 한국산 간장이나 고추장 같은 조미료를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한식이 더 이상 낯선 음식이 아니라 현지인들의 일상 속에 깊숙이 스며들어 자연스럽게 소비되는 음식으로 자리 잡았다고 볼 수 있겠죠. 주말 저녁 가족들과 함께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한국식 치킨을 배달시켜 먹거나 친구들과 모여 삼겹살을 구워 먹는 것이 이제는 너무나도 흔한 풍경이 되었다는 해외 소식은 한식의 높아진 위상을 실감하게 합니다. 심지어 집에서 직접 한식을 만들어 먹기 위해 한국 식재료를 구매하거나 온라인 레시피를 찾아보는 외국인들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팝스타 카디비가 한국의 매운 참치를 밥과 김에 싸먹으며 Koreans are crazy 라고 감탄한 장면이 화제입니다.
단순한 재료 조합이 이렇게 완벽할 수 있냐며 놀라는 그녀의 표정엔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캔참치, 밥 한 공기, 고추장, 김 한 장으로 만들어진 이 한 입은 카디비의 입맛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한국의 간편식이 세계적인 셀럽의 입을 통해 주목받는 순간 한식의 매력은 단순한 맛을 넘어 문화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놀란 한마디는 전 세계의 한식의 힘을 다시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맛있다는 표현을 넘어 한식의 독특한 양념과 조리법, 그리고 그 안에 담긴 문화적 깊이에 대한 놀라움을 표현한 것입니다. 마블의 어벤져스 출연 배우들이 토크쇼에서 한국 음식을 소개하며 정말 맛있고 달콤하고 풍미가 엄청나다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젓가락으로 잡채를 능숙하게 먹는 모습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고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한식으로 비빔밥을 꼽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한식에 대한 유명인들의 긍정적인 평가는 한식의 글로벌 인기를 더욱 뜨겁게 달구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들의 한마디 한마디는 전 세계 팬들에게 한식에 대한 궁금증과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고 자연스럽게 한식을 접하게 하는 강력한 동기가 됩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유명인들이 한식을 먹는 모습이나 한식 레스토랑을 방문하는 사진이 실시간으로 공유되며 나도 저 음식을 먹어보고 싶다는 반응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바이럴 마케팅 효과는 어떤 광고보다도 강력한 파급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한국 문화를 체험하는 방식도 한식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국 요리교실에서는 불고기와 김밥을 직접 만들어 보면서 한국의 식문화를 오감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단순히 음식을 먹는 것을 넘어 요리 과정에 참여하며 한국 문화를 이해하는 깊은 경험을 하고 있는 것이죠. 서투른 한국어로 재료 이름을 외치거나 고사리 같은 낯선 나물을 만져보며 신기해하는 외국인들의 모습은 보는 이들마저 즐겁게 만듭니다. 불고기를 만들 때는 양념에 재우는 과정에 대한 설명을 듣고 김밥을 말 때는 밥알이 터지지 않게 조심스럽게 마는 법을 배웁니다. 이렇게 직접 손으로 만들고 맛보면서 한식에 대한 애정이 더욱 깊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체험들은 한식이 특별한 날에만 먹는 음식이 아니라 언제든 즐길 수 있는 일상적인 음식으로 자리 잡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한식을 통해 한국인의 손맛과 정을 느끼는 것은 물론 한국인들의 삶과 정서를 이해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단순히 레시피를 배우는 것을 넘어 한국의 역사와 지역별 특색을 지닌 식문화에 대한 설명까지 곁들여지면서 외국인 참가자들은 더욱 풍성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일부 요리교실에서는 한복을 입고 요리하는 체험도 제공하여 한국 문화에 대한 몰입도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식이 인기를 얻으면서 재미있는 현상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한식이 유행하면서 한국인들이 보기에는 조금 생소한 방식으로 음식을 즐기는 모습도 종종 보인다고 해요. 예를 들어 우리에게는 추석 명절 음식인 송편의 화려한 색깔 때문에 미국인들이 이게 정말 전통 음식이라고 설마 색깔 때문에 염료를 넣은 건 아니겠지? 하며 놀라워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들에게는 알록달록한 색깔의 떡이 다소 낯설게 느껴질 수 있는 것이죠. 또한 쌈채소에 고기 대신 밥만 싸먹거나 비빔밥에 고추장을 너무 많이 넣어 맵게만 먹는 경우, 혹은 김치를 반찬이 아닌 주식처럼 먹는 모습 등은 한국인들에게는 다소 이색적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문화적인 차이에서 오는 작은 해프닝들도 한식의 인기를 실감하게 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런 모습들 또한 한식이 그들만의 방식으로 현지화되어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한식의 본질적인 맛과 문화가 훼손되지 않으면서도 현지인들의 입맛과 문화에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것입니다. 이러한 문화적 교류를 통해 한식은 더욱 풍성하고 다채로운 모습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습니다. 해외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이 한식을 맛보고 평가하는 콘텐츠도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한식을 해석하고 즐기며 솔직하고 생생한 반응을 보여줍니다. 유튜버나 소셜미디어 인플루언서들이 한국 음식점에서 다양한 메뉴를 주문해 먹는 먹방 콘텐츠는 기본이고, 직접 한국 식료품점에서 재료를 구매해 집에서 한식을 만들어 먹는 쿡방 콘텐츠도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불고기, 김치찌개, 비빔밥 등 대중적인 한식뿐만 아니라 닭볶음탕, 감자탕, 족발 등 조금 더 전문적인 한식에 도전하는 영상들도 많습니다. 이들은 서툰 한국어로 맛을 표현하기도 하고 매운맛에 땀을 뻘뻘 흘리면서도 이 맛이 바로 한국의 맛 이라며 감탄사를 연발합니다. 이러한 콘텐츠들은 한식에 대한 궁금증을 더욱 자극하고 아직 한식을 접해보지 못한 사람들에게도 한식의 매력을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단순히 맛평가를 넘어 한식에 얽힌 역사나 문화적 배경을 설명해주는 콘텐츠도 많아 외국인들이 한식을 더욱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김치에 담긴 한국인의 얼이나 비빔밥에 담긴 조화의 미학 같은 것들을 설명해주는 식이죠. 이처럼 외국인 크리에이터들은 한식을 통해 한국 문화를 다각도로 조명하며 글로벌 한식 팬덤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한식의 인기 비결은 무엇일까요? 저는 첫째로 다채로운 맛과 조화를 꼽고 싶습니다. 매콤하고 달콤하고 짭짤한 맛이 한데 어우러져 한 가지 음식 안에서도 다양한 맛의 향연을 즐길 수 있습니다. 혀끝을 자극하는 매운맛부터 입안 가득 퍼지는 깊은 감칠맛, 그리고 새콤달콤한 맛까지 한식은 끊임없이 미각을 자극하며 새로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특히 발효 음식인 김치나 된장, 고추장 등은 깊은 풍미를 더해주며 다른 나라 음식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독특한 맛을 선사합니다. 이 복합적인 맛은 한번 맛보면 잊을 수 없는 중독성을 가지고 있죠. 외국인들이 한번 맛보면 헤어나올 수 없다고 표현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한식은 단순히 여러 가지 맛이 섞인 것이 아니라 그 맛들이 서로 조화롭게 어우러져 하나의 완벽한 하모니를 만들어냅니다. 예를 들어 비빔밥은 밥 위에 다양한 채소와 고기, 고추장을 넣어 비벼 먹는 음식인데, 이때 각각의 재료가 가진 맛과 향이 서로 충돌하지 않고 어우러져 새로운 맛을 창조합니다. 김치찌개 또한 돼지고기, 김치, 두부 등 다양한 재료가 만나 얼큰하면서도 시원하고 깊은 맛을 냅니다.
이러한 맛의 조화는 한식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둘째는 건강함입니다. 채소를 많이 활용하고 튀김보다는 찜이나 구이, 탕 같은 조리법이 발달한 한식은 자연스레 건강한 음식이라는 인식을 심어주었습니다. 실제로 많은 외국인들이 한식을 건강식으로 여기고 있으며 균형 잡힌 영양소 섭취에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요즘처럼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은 시대에는 한식의 이러한 장점이 더욱 부각될 수밖에 없습니다. 인스턴트 식품과 육류 위주의 식단에 지친 현대인들에게 한식은 신선한 충격이자 건강을 되찾아주는 치유의 음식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발효식품인 김치는 유산균이 풍부하여 장 건강에 좋다는 사실이 널리 알려지면서 서양에서도 김치를 슈퍼푸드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나물 반찬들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돕고 비타민과 미네랄을 보충해줍니다. 또한 한식은 저지방 고단백 식품이 많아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기름진 음식보다는 담백하고 깔끔한 맛을 선호하는 트렌드와도 잘 맞아떨어지면서 한식의 건강한 이미지는 더욱 강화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해외 유명 건강 잡지에서는 한식을 세계 오 대 건강식으로 꼽기도 했으며 한식 식단을 통해 건강을 되찾았다는 해외 유명인들의 사례도 심심찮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건강상의 이점은 한식이 전 세계인에게 꾸준히 사랑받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셋째는 공유와 소통의 문화입니다. 한식은 여러 가지 반찬을 함께 나눠 먹는 문화가 특징입니다. 이는 단순히 음식을 나누는 것을 넘어 함께 식사하는 사람들과의 소통과 유대감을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공동체적인 식문화는 서구 문화권에서 개인주의적인 식사에 익숙한 사람들에게 신선한 경험을 제공하며 함께 음식을 즐기는 기쁨을 선사합니다. 한국 식당에 가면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반찬이 차려지고 메인 요리도 함께 나누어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찌개나 전골을 주문하면 큰 냄비에 담겨 나와 다 같이 떠먹는 것이 자연스러운 풍경이죠. 이러한 방식은 식탁에 앉은 모든 사람이 음식에 대한 의견을 나누고 서로에게 음식을 권하며 정을 쌓는 소중한 시간이 됩니다. 서양에서는 각자 개인 접시에 음식을 덜어먹는 문화가 일반적이지만 한식은 함께라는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러한 공유의 문화는 식사를 단순한 영양 섭취 행위를 넘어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매개체로 만듭니다. 특히 여러 사람이 모여 함께 쌈을 싸먹거나 찌개를 나눠 먹으며 이야기꽃을 피우는 모습은 외국인들에게 매우 인상적인 경험으로 다가갑니다. 함께 식사하는 동안 자연스럽게 대화가 오가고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소통과 교류의 장이 바로 한식 식탁에서 펼쳐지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을 넘어 사람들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고 즐거움을 주는 한식만의 독특한 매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넷째는 비주얼적인 아름다움입니다. 오방색을 활용한 다채로운 색감과 정갈하게 담아내는 플레이팅은 눈으로 먼저 한식을 즐기게 합니다. 떡볶이의 강렬한 붉은색, 김밥의 알록달록한 속 재료, 비빔밥의 화려한 색감 등은 시각적인 즐거움을 주며 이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한식이 더욱 빠르게 확산되는 데 일조했습니다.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는 속담처럼 한식은 눈과 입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궁중 요리나 사찰 음식 같은 경우에는 섬세한 조리법과 아름다운 담음새로 예술 작품에 버금가는 비주얼을 자랑합니다. 푸른 채소, 붉은 고추, 노란 지단, 검은 김 등 자연의 색을 그대로 담아낸 한식은 식욕을 자극하는 동시에 눈을 즐겁게 합니다. 해외 유명 레스토랑에서도 한식의 아름다운 플레이팅에서 영감을 얻어 자신들의 메뉴에 적용하는 사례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이나 틱톡과 같은 시각 중심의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한식 관련 콘텐츠가 폭발적인 인기를 끄는 것도 바로 이러한 비주얼적인 매력 덕분입니다. 먹음직스러운 한식 사진이나 영상은 팔로워들의 좋아요를 유발하고 이게 무슨 음식이지? 나도 먹어보고 싶다 라는 댓글을 자연스럽게 이끌어냅니다. 이처럼 한식은 맛뿐만 아니라 시각적인 매력으로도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한국의 자연을 담아낸 듯한 한 접시의 한식은 단순한 음식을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평가받을 만합니다. 다섯째는 Kpop, 한국 드라마, 영화 등 다른 한국 문화 콘텐츠와의 시너지 효과입니다. 한국 문화를 접하면서 자연스럽게 한식에 대한 호기심이 생기고 좋아하는 한국 스타들이 즐겨 먹는 음식을 따라 먹어보면서 한식에 대한 애정이 더욱 깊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마치 아이돌 가수가 입은 옷이나 사용한 화장품이 유행하는 것과 비슷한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드라마 속 주인공이 맛있게 라면을 먹는 장면을 보거나 아이돌이 해외 방송에서 김치를 즐겨 먹는 모습을 보면 팬들은 그 음식을 직접 경험해보고 싶다는 강한 열망을 느낍니다. 이렇게 다양한 문화 콘텐츠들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한식의 인기를 더욱 폭발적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한국 영화 기생충에 등장한 짜파구리 짜파게티와 너구리를 섞은 음식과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게 된 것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영화의 인기에 힘입어 짜파구리는 단순한 인스턴트 라면 조합을 넘어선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았고 많은 외국인들이 짜파구리 레시피를 찾아보고 직접 만들어 먹는 인증샷을 올리며 즐거워했습니다. 또한 한국 드라마에 자주 등장하는 길거리 음식인 떡볶이나 어묵, 호떡 등도 드라마 팬들 사이에서 must try must try 음식으로 꼽히며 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파급력은 한식이 단순한 음식 카테고리를 넘어 한국 문화의 핵심 요소로 자리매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식을 통해 한국의 정서와 생활 방식을 엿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한식은 한국 문화를 체험하는 가장 쉽고 맛있는 방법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물론 한식의 세계화 과정에서 해결해야 할 과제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현지화 전략을 통해 각국의 식문화에 맞는 메뉴 개발이나 조리법 변형이 필요하고 한식의 깊은 맛을 낼 수 있는 식재료 수급 문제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특정 향신료에 익숙하지 않은 지역에서는 향신료의 양을 조절하거나 대체 재료를 사용하는 유연성이 필요합니다. 또한 채식주의자가 많은 서구권에서는 비건 한식 메뉴를 개발하는 등 다양한 식단을 고려해야 합니다. 전통적인 한식의 맛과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현지인들의 입맛과 식습관에 맞춰 변화를 시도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더불어 한국산 식재료의 안정적인 공급망을 구축하고 유통 과정을 개선하는 것도 중요한 과제입니다. 고품질의 한국산 식재료가 해외 현지에서 원활하게 유통되어야만 한식 본연의 맛을 제대로 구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 그리고 혁신적인 사고방식이 있다면 이러한 과제들을 충분히 극복하고 한식이 전 세계인의 식탁에 더욱 가까이 다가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많은 한식 연구가들과 셰프들이 현지 식재료를 활용하여 새로운 한식 메뉴를 개발하거나 전통 한식의 조리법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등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이 모여 한식의 지평을 더욱 넓혀나갈 것입니다. 또한 한국 정부와 관련 기관들도 한식 세계화를 위한 정책적 지원과 홍보 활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해외 한식당을 대상으로 한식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거나 한식 홍보 대사를 파견하여 한식의 우수성을 알리는 등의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민간의 협력이 한식 세계화의 성공적인 미래를 더욱 밝혀줄 것입니다. 앞으로 한식이 어떤 모습으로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단순히 유행을 넘어 하나의 식문화로 자리잡아 전 세계인이 사랑하는 음식으로 영원히 기억되기를 바랍니다. 한식은 이제 더 이상 한국인만의 음식이 아니라 전 세계인이 함께 즐기고 공유하는 글로벌 음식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식이 가지고 있는 무궁무진한 매력을 전 세계에 알리며 다양한 문화권의 사람들에게 행복과 건강을 선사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